안녕하세요. 모데 장인이 되고 싶은 산딕입니다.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요, 여러분들께서 스킨 리뷰를 해달라는 분들이 계셔서 이렇게 준비를 해봤는데요. 여러분들과 저도 알게 모르게 바뀐 임팩트 부분도 있더라고요. 순서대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기본 스킨이죠. 이건 뭐 모데카이저를 해보신 분들은 다 아실 거라고 생각하고 빠르게 넘어가겠습니다. 평타고요. Q W E 땡겨. 그리고 궁극기. 그리고 궁극기가 중요한 게, 근데 애들이 안 보네. 다시 할게요. 자, 이렇게 궁극기를 쓰시면 아군과 적군이 초록빛과 빨간불빛으로 표시가 됩니다. 근데 스킨마다 표식이 다 같은 줄 알았는데 다른 스킨이 있더라고요. 그 챔피언이 나올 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선은 모데 유저라면 너무나 기다렸던 스킨이죠. 처음으로 스킬 이펙트가 어마무시하게 바뀐 암흑별 모데카이저입니다. 걷는 자체가 이미 끝났어요. 그리고 뒤로 걷는 모습을 보면 망토와 몸통 팔 부분은 우주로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네요. 간지. 자, 그리고 emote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 1, 컨트롤 2, 그리고 3, 그리고 4. 자, 그리고 귀환 모션인데 귀환할 때마다 행성이 달라요. 지구, 해왕성, 화성, 토성. 미쳤습니다 정말로. 개간지. 자, 이제 스킬 이펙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평타고요. 그리고 passive. Wow, amazing. 그리고 Q, W, 연두색 빛으로다가, 그리고 E. 아, 미쳤잖아. 개멋있잖아. 자, 그리고 궁극기. 진짜 너무 멋있어요. 자, 그리고 아군과 적군이 초록색, 빨간색으로 구분이 잘 됩니다. 자, 그리고 궁극기를 썼을 때 배경 보세요. 우와, 우와! <laughs> 우주 블랙홀 뭐냐고. 개멋있다고. 자, 안 쓸 수가 없어요. 아, 개만 있어. 자, 현재 나온 크로마로는 이렇게 네 가지가 있고, 요거 말고도 반물질과 에메랄드, 개만 있어. 에메랄드가 있는데 그것은 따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것은 이모티콘들이고요. 스킬 이펙트는 크로마도 동일합니다. 아, 다같이 하니까 개간지나네. 자, 그리고 궁극기 썼을 때는 뚝배기가 더 영롱하게 빛이 납니다.
자, 반물질은 현재 2020 갤럭시 상점에서 토큰에서 구할 수 있으니까 토큰으로 구하시면 되고, 에메랄드 크로마는 인플루언서 크로마라고 해서 롤 파트너 스트리머한테 제공이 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좀 시간이 지난 뒤에 상점에서 파랑정수로 살 수 있다는 얘기들이 있으니까 다같이 존버해봅시다. 자, 두 번째로 지옥의 모데카이저. 제가 객관적으로 모데카이저 스킨은 안 예쁜 게 없는 것 같긴 해요. 하지만 걸러야 할 스킨이 있다는 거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Q 스킬과 passive W 그 다음 핵심인 E 스킬 땡겨. 그리고 마지막으로 궁극기. 일단 지옥의 모데카이저는 궁극기에 차이가 없습니다. 용기사 모데카이저는 개인적으로 이 스킨이 한정판임에도 불구하고 제일 별로라고 생각했었는데, 그 이유는 패시브가 원래 기본 스킨과 똑같았어요. 근데 잠수함 패치가 되었죠. 보라색으로 바뀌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Q 및 passive W도 마찬가지로 이펙트가 바뀌었습니다. 이러면 상당히 쓸만한 것 같고, 암흑별 모데카이저 나오기 전에 제가 참 많이 쓰던 스킨이었어요. 이 스킬 땡겨 땡겨. 궁극기. 자, 용기사 모데카이저도 패시브가 초록색과 빨간색으로 잘 구분이 됩니다. 근데 이거 자세히 보니까 궁 쓰니까 투구를 벗네. 모데가 원래 장발이었군요. 나름 섹시하네. 다음은 pentakill 모데카이저. pentakill도 스킬 이펙트가 붉은색으로 바뀌죠. 지옥 모데카이저, pentakill 모데카이저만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처음엔 인기가 상당히 많았죠. 저도 상당히 많이 쓰던 스킨 중 하나였습니다. 뭐 그렇다고요. W도 불타는 것 마냥 회복 쫙 정렬 멋있고, 이 스킬도 강렬합니다. 붉게. 자, 다음 궁극기. 자, 여러분들 이상한 게 보이시나요? 적군은 진한 붉은색이고 이렇게요. 아군도 같은 계열인 진한 주황빛을 띱니다. 이래서 pentakill 모데카이저로 한타에 가서 궁을 썼을 때 아군과 적군이 구분이 생각보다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아쉽지만 pentakill 모데카이저는 비추를 권장합니다. 자, 다음 모데카이저 경. 요즘엔 가장 많이 쓰는 스킨이 이 스킨이었어요. 용기사랑 보라색이 상당히 매력적인 것 같고 갑옷이나 외형이 상당히 이쁩니다. 그리고 패시브 이펙트가 저는 상당히 마음에 들더라고요. 자, W 스킬, W도 보라색으로. 아무튼 이 패시브가 눈에 너무 잘 띄어가지고 한타에 딱 갔을 때 잘 껐을 때는 위화감이 엄청나게 크단 말이죠. 그래서 자주 썼습니다.
어쩌라고 그래서.
이 스킬도 약간 보라 계열로 바뀌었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패시브는 여전히 너무 이뻐요. 그리고 궁극기 모데카이저 경도 뭐 별다른 이상은 없습니다만, 뭐야, 뚝배기를 벗었네? 너도 장발이구나. 자, 마지막으로 클로버킹 모데입니다. 요놈도 패시브가 기본 스킨과 똑같았는데 지금은 이렇게 노란색으로 바뀌었어요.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 나름대로 클로버킹도 너무 이뻐요. 외형이 다 모데카이저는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인정? 인정!
자, W. 아, 개인적으로 너무 아쉬운 게 그래도 이왕 이렇게 패시브를 바꿔줄 것 같으면 야, 이 스킬도 클로버킹은 노란색으로다가 색깔 좀 깔맞춤 해줬으면 좀 좋았을 텐데. 덕분에 라이언! 자, 궁극기. 자, 클로버킹도 뭐 뚝배기를 벗었네요. 이거는 여왕들이 쓰는 그 왕관 아닌가? 여자였어? 자, 다음 영상은 모데 유저로서 알고 있으면 좋을 꿀팁들 준비하고 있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 많이 부탁드릴게요. 진짜로 안녕!